자, 225. 서로 다른 세 자연수 x, y, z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x 더하기 y 더하기 z 값을 구하시오. 이랬는데 얘를 어떻게 정리할까 고민을 해보면 여기 3xyz 있지. 3xyz를 여기에다 하나 주고 얘하고 하나 묶어서 정리하고 얘하고 하나 묶어서 하나 정리하고 얘하고 묶어서 하나 정리하자고. 여기 세 개 있잖아. 세 개. 세 개. 봐봐. X, Y, X 더하기 Y 더하기 여기 3xyz 중에 x, y, z 하나 갖다 쓰고 그 다음에 y, z, y, z, y, z, y 플러스 z 플러스 x, y, z 플러스 z, x, z 플러스 x 또 x, y, z 하나 또 갖다 쓰고. 그러면 자, 여기는 공통인수가 있지. 공통인수가 뭐냐? xy지. xy로 묶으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로 묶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 yz로 묶는 거야. yz. yz로 묶어보면 y 더하기 z 더하기 x가 있는 거고 그 다음 여기 봐보면 zx로 묶어보면 z 더하기 x 더하기 y 이렇게 있겠잖아. 이게 얼마냐면 492야. 자, xy로 묶으면 x 더하기 y 더하기 z야. 여기는 yz로 묶어보면 y 더하기 z 더하기 x고 그 다음 얘는 zx로 묶어보면 z 더하기 x 더하기 y고 얘가 492. 자, 이번에 또 여기 xyz 합, xyz 합, 여기 xyz 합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xyz로 묶으면 xyz로 묶으면 합으로 묶으면 xy 플러스 yz 플러스 zx는 492인데 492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자. 492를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면 2, 4, 6, 2, 1, 2, 3, 3, 42, 3, 1은 3 이렇게 되지. 얘가 2의 제곱 3, 41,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41 이렇게 됩니다. X, Y, Z가 서로서야. 서로. 아니, 서로 다른 세 자연수야. X, Y, Z가.
자, 봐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어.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는데 이제 요놈과 요놈을 이제 비교를 할 거거든. 비교해가지고 이제 x, y, z를 구할 거야. 서로 다른 세 자연수 이랬고. 그러면 얘는 최소 얼마는 돼야 되냐면 1, 2, 3 되면 얘는 최소 6 이상이야. 6 이상. 최소 6 이상. 그렇지. 최소 6 이상이니까 봐봐. 여기가 2, 3은 6. 첫 번째 얘가 6일 때. 얘가 6이려면 우리 그 x, y, z가 서로 지금 다른 세 자연수인데 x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z라고 하자. 이렇게 정해버리자. x, y, z를 이렇게 정해버리자고. 그러면 여기가 6이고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2, 3은 6이니까 여기가 82가 돼야 돼. 82. 그렇지. 여기가 82가 돼야 돼. 2, 3은 6이니까 82. 그래서 x, y, z를 정하면 x는 1, y는 2, 그 다음에 z는 3이 돼. Z는 3. 그래서 얘가 얼마냐면 2, 그 다음에 얘가 얼마냐면 6, 얘가 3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 11이 되지. 안 되지? 이런 경우 안 돼. 이런 경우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가 이제 될 수 있는 게 뭐야? 3, 4, 12지. 12. 여기가 12야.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41이 되게. 두 번째. 그러면 얘가 12가 되게 한번 우리가 경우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1, 1, 2, 9. 이것도 12지. 여기 해보면 얘가 어떻게 나오니? 2 더하기 2, 9, 18 더하기 9 이렇게 나오지? 얘가 29. 이거 안 되지? 1, 3, 8 이렇게 되는 경우는 3 더하기 24 더하기 8 이렇게 된다. 그럼 얘가 11이고 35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안 되네. 그렇지? 그 다음에 1, 4, 7 이렇게 되면 4 더하기 4, 7은 28 더하기 얘가 7 이렇게 되면 여기가 35, 39. 여기도 안 되네.
그렇지? 그 다음에 1, 5, 6 하면 1, 5, 6 일 때는 5 더하기 5, 6, 30 더하기 6, 41. 이때가 되네. 이렇게. 그래서 X가 1, X가 1, Y가 5, Z가 6 이렇게 돼야겠다. X, Y, Z는 서로 이 세 개 중에 한 가지 값만 가져도 돼. 바뀌어도 되니까. 그러니까 X, Y, Z가 12일 때, 12일 때 얘가 12일 때 얘 값도 41로 딱 정해져. 봐봐. 이제 X, Y, Z가 만약에 41이라고 하면 어때? 얘가 41이면 얘가 12가 되니까 이쪽이 얘보다는 더 크잖아. 자연수이면. 자연수끼리 곱해서 더하면. 그렇지. 얘들이 다 1보다 큰 자연수잖아. 그러니까 x에다가 1보다 큰 수를 곱하면 얘는 x보다 더 큰 수 되겠지. 그렇지. 얘는 x보다 더 큰 수 돼. y에다가 z 곱하면 얘는 y보다 더 큰 수 되고, z에다가 1보다 더 큰 수 혹은 1, 1 혹은 1보다 큰 수 대입하면 얘는 z보다 큰 수 될 거 아니야. 크거나 같은 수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는 커야 돼. 얘가 얘보다는 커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10이고 41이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12이고 41일 때 생기는지 확인만 하면 돼. 근데 확인됐지? 하나라도 있잖아. 응? 그래서 얘가 뭐가 돼야 돼? 12가 돼야 된다고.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12 이렇게 얻어져야 된다. 풀이.